자, 출발합니다. 한번 가봅시다. 와, 이게 확실히, 아니, 뭐 HID야 뭐야 이거. 엄청 밝네. 상향등도 아닌데 상향등 키면 엄청 밝네. 하향등도 밝고. 자, 배터리는 91% 갑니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자, 운전을 어중간하게 하네. 자, 어우, 이게 나가는 게 장난이 아니야. 진짜로요. 가속력이 진짜 타보신 분들만 알아. 진짜 이 느낌은 제 목소리가 잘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계기판 가속력 한번 보세요. 와, 마 죽이네. 자, 트립을 지금 이제 0으로 맞췄어요. 예, 트립을 지금 0으로 맞췄는데 몇 킬로나, 오늘 퇴근하는 길이 집까지 한 5km 되려나? 출퇴근 거리가 한 5km 정도 될 것 같은데 몇 킬로 되나 한번 보고요. 다이나믹으로 달렸을 때 배터리가 얼마나 빠지는지도 한번 볼게요. 아, 진짜 잘 나가. 저속에서 땡기는 맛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이거 소리가 안 나니까 몰라, 더 그렇게 느끼는지도 모르겠는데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게 신호를 다 지키면서 뭐 이게 좀 추월도 잘 안 하고 그렇게 가야 되니까 조금 깝깝하시 와르바시 한데, 아, 가속력 진짜 제피랑은 차원이 다른 가속력 진짜. <laughs> 이제는 좀 추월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시내에서. 이제는요, 나 좀 추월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피 탈 때는 추월 절대 생각도 안 했거든요. 근데 이제 난 좀 추월 좀 해봐야 되겠어. 야, 뭐하냐. 아, 깝깝하시 와르바시 하네. 아씨. 추월에 언덕길에서 지금 68까지 나오고 70까지 나오고 이제 내리막길 들어와서 갑니다. 자, 원래 오토바이는 끝차선으로 이용을 해야 되니까 끝차선으로 갈게요. 자, 84까지 나오고, 아, 84에서 limit인가 보다. 속도가 더 안 올라가네. 지금 살짝 내리막인데 84에서 limit이 걸려가지고 더 안 올라가네요, 속도는. 일단 평지에서 81km까지는 나오고, 예, 내리막길에서는 이제 내리막 구간인데 82, 83, 83, 4까지 찍고 브레이킹.
아, 이 정도만 나가면 진짜 출퇴근은 뭐 다 필요 없지. 이 정도면 충분하죠. 근데 아까 전에 91%였는데 지금 벌써 87%예요. 자, 1.6km 왔는데, 아, 배터리 소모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아, 이 정도 가속력이면 솔직히 시내 주행, 출퇴근 시내 주행은 그냥 뭐 이거면은 뭐 충분하죠. 근데 충전이 애로사항이 많아. 이게 진짜로. 이게 내장형 배터리여가지고 그 직장에서 쉽게 충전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닌 이상 진짜 이거 집에 아파트 사는 사람도 충전하기 힘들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직장에서 충전을 하는 거니까 괜찮긴 한데, 아, 가볼까요? 여기가 항상 깝깝한 구간인데, 제가 제피 탈 때는 끝차선에서 그냥 천천히 요양하는 느낌으로 갔었는데, 아우, 이제는 뭐 그냥 땡겨도 되지. 아우, 그냥 이게 추월해도 돼 이제. 야, 이제 추월해도 돼. 뭐 이거면 다 필요 없지 않아요 진짜? 이 정도면? 야, 이거 뭐 이 정도 가속력이면은 뭐 시내에서는 뭐, 아, 느리다고 하면 안 되지. 78, 평지 오르막이에요 살짝. 79, 이제 교량 80, 와, 80, 평지에서 81까지는 그냥 나오네. 속이 다 시원하다. 속이 다 시원해. 이야, 배터리 소모량은 좀 아쉽긴 한데, 예. 지금 2.9km, 지금 84%니까 아까 91%에서 지금 84%까지 내려왔어요. 아, 그래도, 아, 이거 진짜 나가는 맛이 장난 아니네. 이제 그리고 여기 신호 지나서 쫙 오르막길 구간이거든요. 예, 경사가 조금 있는 오르막길 구간인데, 아, 얼마나 속도가 나가는지 한번 볼게요. 제피가 여기서는 70도 안, 70 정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제피랑 비교하면 안 돼요, 솔직히. 이 오토바이는, 이 전기 스쿠터는 제피랑 비교 불가야, 솔직히. 그리고 아쉽게도 이거는 GPS가 없는 모델이어서 여기 시계가 원래 있거든요. 시계가 있는데 GPS가 없는 모델이어서 시계를 사용을 못해요. 그래서 시계가 안 뜹니다. 근데 GPS가 있는 모델을 구매하시면 시계가 그 시간이 딱 맞춰서 됩니다. GPS에 따라서 GPS 정보를 받아가지고 시간도 딱 맞추지 않아도, 예, 정시를 가르쳐줘요. 가봅시다. 여기선 추월하면 좀 오버긴 하지. 예. 앞차가 느리게 가면 따라가고, 아, 느리게 가면 추월하고. 아, 여기서 좀 속도를 내줘야 되는데. 언덕에서 얼마나 출력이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되는데. 이게 애매하잖아요, 솔직히. 완전 이제 뭐 미들급 이상 아니면 차를 추월했는데 차보다 느리게 가. 막상 앞차를 추월했는데 앞차가 내 바로 똥구녕을 찌르면서 오면 좀 민망하거든요. 그래서 추월을 못하는 거거든요. 지금 이 전기 스쿠터나 50cc짜리들 탈 때 추월 못하는 이유가 그거잖아요. 내가 추월을 했는데 <laughs> 내 똥구녕을 계속 찔러면서 와. 그럼 민망해서 이게 추월이 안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추월을 해도 충분히 앞질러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따라갑시다. 와, 언덕에서도 지금 50km 있잖아요. 이게 정확히 여러분들 궁금하실까 보는데, 저속 출발, 완전 정지 상태에서 출발하면서 3, 4, 50km대 구간에서 가장 강한 토크 나오는 느낌이에요. 그 이상 막 70km까지 올라가면 좀 이제 힘이 딸린 느낌이 들어요. 근데 80까지 올라가는 데 있어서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이게 정지 상태에서 50, 60km까지는 진짜 거의 최대 토크가 나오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아무 느낌 없이 쫙 가볍게 밀어줘요. 예. 30부터 쫙 그냥. 그리고 스로틀을 놨다가 다시 재가속할 때도 이게 좀 힘이 딸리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 가볍게 밀어줘요. 가볍게. 가볍게. 와, 이 정도면 최고죠. 배터리는 10%, 4.4km 오면서 배터리는 10% 달았어요. 아까 91%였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